Sorry.
다 같이 한번 할까요?
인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
아, 저희 일단 세션까지 다 같이 세, 전체 인사 한번 할까요?
어, 야, 야. 아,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인사를 서로. 아, 예. 아, 저 대단한 사람들 아닙니까? 정말 멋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공연 마무리 됐고요. 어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재밌게 즐겨주시고 저희한테 노래도 불러주시고 참 뜻깊은 시간이었다. 이게 참 연말 공연 매번 할 때마다 기분이 약간 오묘하거든요. 오늘 유독 더 오묘했었던 어, 마음이 약간 그랬다. 그래서 감사하다. <laughs> 긍정적인 의미입니다. 포지티브. 마음이 오묘했다. 포지티브. 고맙습니다. 어쨌든 다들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라고요. 내년도 화이팅! 예.
저희가 네, 일단 감사하고요. <laughs> 저희가 십 주년 되고 단독 공연할 때마다 매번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한번 까먹어가지고 저희가 오늘도 은퇴를 하는 건 아니니까요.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어, 저희가 이공이사 이공이오 이 시리즈로 연말 공연한 지가 벌써 오 년은 된 것 같아요. 근데 저희는 매번 더 나은 한 해를 맞이하는 데 성공한 것 같아서 여러분도 오늘 공연 이후에 이천이십오 년 더 좋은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 사실 써왔어요. 네, 어제 말을 너무 헛소리를 많이 해가지고. 아, 아, 예. <clears throat> 아, 왜냐하면 또 십 주년이고 또 연말 공연이고 올해 마지막 단독 공연이니까. 아, 약간 좀 울컥하네요. 아, 아, 일단. 어우, 씨. 아, 네, 죄송해요. 아, 그냥 너무 갑자기 어제 그냥 쓰고 싶어가지고. 네. 아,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. 아, 예. 아, 십 주년 동안 하는데 아, 너무 그, 아, 그냥, 아, 그 뭔가 친구들 너무 익숙해가지고 쉬, 쉽게 넘어갔던 것 같은데 그 막 짜증 많고 고집센 형 저 잘 놀아줘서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상현이 형 감사합니다. 네. 네. 그리고 오늘 잘 어, 기억하고 어, 앞으로 우리 형 재밌게 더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상현이 형 고맙고 그다음에 저희 어, 하, 저희 그 이렇게 응원해주는 팬 선생님들 어, 맨날 제가 낯간지러가지고 얘기도 잘 못했는데 어, 일시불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그 저희 그리고 저한테 어, 그, 그 과분한 어, 과분한 시간 만들어서 감사합니다. 진짜 행복하고 오늘도 즐거웠고 많이 배웁니다. 그 어떤 선생님께서 주셨던 어떤 편지, 편지가 기억이 나는데 그냥 저랑 아, 친구들 그 가능하다면 올해 어, 여러분들이 그 어, 어디서 뭘 하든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냥 따뜻하고 재밌는 집이 되고 싶어요. 네. 그냥, 그냥 올 한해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앞으로 어, 스무스하게 어, 언제든 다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어, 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년에는 어, 세계랑 대한민국 사회랑 우리 모두 어, 사랑과 평화만 가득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라질게요.
나오세요. 진짜 슉 들어가던데.
얼마나 아유, 참 신기한 일이네요. 갑자기 눈물바다, 눈물바다로 <laughs> 이게 끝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또 이렇게 <laughs> 움직이면서 멋있게까지. <laughs> 아,
아, 아 내년에는 더 재밌게 같이 어, 즐겁게 행복하게 어, 어, 전에 어, 보내면 좋겠습니다. 아 진짜 태어나고 처음 우네. 엄마가 어제 봤어야 되는데. <laughs> 어쨌든 감사합니다. 집에 가세요.
감사합니다. 추운데 잘 들어가시고 연말 잘 보내시고 행복한 한 해 되세요. 이천이십오 년.
Thank you.